군병원의 차갑고 무미건조한 복도를 따라 걸어가는 한 남자의 발걸음이 울려 퍼집니다. 육군참모총장 장혁준, 오십칠 세. 평소라면 당당하고 위엄 있는 그의 걸음이 오늘만큼은 무겁고 느려 보였죠. 병실 문 앞에 서서 손잡이를 잡은 채 한참을 망설이던 혁준이 문을 열었습니다. 침대 위에 누워있는 청년, 바로 그의 아들 장민우였습니다. 스물한 살, 이제 막 군 생활을 시작한 이등병, 산소호흡기가 연결된 채 의식을 잃고 있는 아들을 바라보는 아버지의 눈빛에는 분노와 자책이 뒤섞여 있었어요. 혁준은 떨리는 손으로 아들의 손을 잡으며 중얼거렸습니다. 민우야, 아빠가 뭘 지키려고 했던 건지 모르겠다. 나라, 군, 아니면. 이 끔찍한 이야기는 사실 몇 주 전 아주 작은 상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혁준은 자신이 얼마나 큰 선택의 갈림길에 서게 될지 전혀 예상하지 못했죠. 장혁준은 전형적인 군인이었습니다. 삼십오 년 동안 한 길만 걸어온 직업군인, 정의롭고 원칙을 중시하는 성격 때문에 부하들에게는 두려움과 존경을 동시에 받는 상관이었어요. 하지만 집에 돌아가면 그저 평범한 남편이자 아버지일 뿐이었습니다. 특히 외아들 민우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다정한 아버지였죠. 민우는 아버지를 무척 존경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아버지의 제복 차림을 보며 자랐고 언젠가는 자신도 아버지처럼 멋진 군인이 되고 싶다고 말하곤 했어요. 그런 아들이 드디어 군에 입대했을 때 혁준은 기쁘면서도 한편으론 걱정스러웠습니다. 요즘 군대가 예전과는 많이 달라졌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험한 곳인 건 마찬가지니까요. 아들이 군대에 있다고 해서 특별 대우 받는 건 절대 안 된다. 혁준은 평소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오히려 더 엄격한 기준을 적용해야 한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민우가 입대한 후로는 연락도 자제하고 면회도 가지 않았어요. 아들 역시 아버지의 입장을 이해한다며 먼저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달랐어요. 정기적인 부대 점검차 민우가 있는 사단을 방문하게 된 혁준은 갑자기 아들이 보고 싶어졌습니다. 공식 일정을 마친 후 몰래 아들을 불러 잠깐 면담을 했죠. 얼마나 오랜만에 보는 아들인지 군복을 입은 민우의 모습이 어른스러워 보이기도 하고 한편으론 여전히 어린아이 같아 보이기도 했어요. 어떻게 지내냐? 힘들진 않고? 네, 아버지 잘 지내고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민우는 밝게 대답했지만 혁준의 눈에 그제서야 뭔가 이상한 것이 포착되었습니다.
아들의 왼쪽 눈과 볼에 선명하게 멍든 자국이 있었고 걸을 때 살짝 몸을 구부리는 것 같았어요. 갈비뼈 쪽에 통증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민우야, 얼굴에 멍이 있는데 어떻게 된 거냐? 혁준이 조심스럽게 물었지만 민우는 괜찮다고만 했습니다. 훈련 중에 넘어졌다느니 별거 아니라느니 하면서 말을 흐렸죠. 하지만 아버지 눈에는 그 모든 게 거짓말로 보였어요. 삼십오 년 군 생활을 하면서 수많은 부하들을 지켜본 혁준이었습니다. 병사들이 무언가를 숨기려 할 때 보이는 표정이나 행동을 모를 리 없었죠. 정말 괜찮은 거냐? 아빠한테는 솔직하게 말해도 된다. 혁준이 다시 한번 물었지만 민우는 끝까지 괜찮다고만 했습니다. 오히려 아버지가 걱정하는 모습을 보며 미안해했어요. 참모총장인 아버지가 자신 때문에 고민하는 게 죄송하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아버지, 정말 괜찮습니다. 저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아버지께서 하실 일이 얼마나 많은데요. 이런 아들의 모습에 혁준은 더욱 마음이 아팠습니다. 착하디 착한 아들이 뭔가 힘든 일을 당하고도 아버지를 걱정해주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 자리에서 더 이상 추궁할 수는 없었어요. 주변에 다른 간부들도 있었고 공식적인 부대 점검 중이었거든요. 혁준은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아들의 멍든 얼굴과 어색한 걸음걸이가 자꾸 머릿속에 떠올랐어요. 분명 뭔가 일이 있었는데 아들이 말하지 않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섣불리 나서기도 어려운 상황이었죠. 자칫하면 아들에게 더 큰 피해가 갈 수도 있었고 무엇보다 참모총장이라는 자신의 지위가 걸림돌이 될 수 있었어요. 며칠 후 혁준은 민우가 속한 부대의 연대장을 불러 은근히 물어봤습니다. 최근에 특이한 일이 있었는지, 병사들 간에 문제가 있지는 않은지 말이죠. 하지만 연대장의 대답은 뻔했습니다. 별다른 문제 없습니다. 총장님, 요즘 병사들 관리 철저히 하고 있고요. 혹시 장민우 이등병에 대해서는 어떻게 파악하고 있나? 아, 민우 병사 말씀이시군요. 모범적인 병사입니다. 상급자 지시 잘 따르고 동기들과도 잘 어울리고 있어요. 연대장의 말에는 거짓이 섞여 있다는 게 혁준의 직감이었어요. 너무 모범답안 같고 구체적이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더 파고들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또 다른 문제가 불거졌어요. 언론에 이상한 기사가 하나 났습니다. 참모총장 아들 군내 특혜 의혹이라는 제목이었죠. 기사 내용은 별것 아니었어요.
혁준이 아들 부대를 방문했고 따로 면담을 했다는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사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의심스러웠어요. 누군가 의도적으로 정보를 흘린 것 같았거든요. 혁준은 점점 더 큰 그림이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아들이 군대에서 약간의 구타를 당한 정도가 아니라 더 복잡한 문제가 얽혀 있을 가능성이 높았어요. 그리고 그 배후에는 자신의 오랜 라이벌인 윤상도 대장이 있을 것 같았습니다. 윤상도는 혁준과 동기로 입대해서 지금까지 경쟁해온 사이였어요. 둘 다 뛰어난 군인이었지만 추구하는 가치가 달랐습니다. 혁준이 원칙과 정의를 중시했다면 윤상도는 현실과 정치를 중시하는 타입이었죠. 최근에는 차기 국방장관 후보 자리를 놓고 경쟁하고 있기도 했어요. 혁준은 직감적으로 이번 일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걸 알았습니다. 누군가 자신을 곤란하게 만들려고 의도적으로 꾸민 일일 가능성이 높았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들의 일을 그냥 넘어갈 수는 없었습니다. 결국 혁준은 결단을 내렸어요. 헌병대의 지시에서 민우부대에 대한 비공식 조사를 시작하도록 했습니다. 겉으로는 정기적인 기강 점검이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구타나 가혹행위가 있었는지 알아보는 것이 목적이었죠. 하지만 조사는 쉽지 않았습니다. 병사들 대부분이 입을 다물고 있었어요. 몇 명을 따로 불러서 물어봐도 모른다는 대답뿐이었습니다. 심지어 민우조차 여전히 별일 없었다고 주장했어요. 정말 아무 일 없었다는 거냐? 아빠가 조사하고 있다는 거 알지? 네, 정말 괜찮습니다. 아버지께서 괜히 일을 크게 만드시는 것 같아요. 이런 아들의 반응에 혁준은 더욱 답답했습니다. 분명 뭔가 있는데 왜 말하지 않는 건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혹시 협박을 받고 있는 건 아닌지, 아니면 정말로 자신이 과민 반응하고 있는 건 아닌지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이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어느 날 밤 혁준의 집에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민우와 같은 부대에 있는 한 병사의 어머니였어요. 총장님, 죄송합니다만 꼭 말씀드릴 일이 있어서요. 무슨 일이신지요? 저희 아들이, 저희 아들이 매일 밤 맞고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신고도 못하겠다고 참모총장님, 아들도 같이 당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겠냐고. 그 순간 혁준의 머릿속이 하얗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예감이 맞았던 거예요. 아들이 정말로 구타를 당하고 있었고 다른 병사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참모총장의 아들이라는 이유로 오히려 더 조심스러워하고 있었던 거죠. 혁준은 그날 밤 한숨도 잠들 수 없었습니다.
아들이 매일 밤 구타를 당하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다른 병사들까지 함께 피해를 보고 있다는 현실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더욱 괴로운 건 아들이 아버지를 보호하려고 진실을 숨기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른 아침 혁준은 바로 민우 부대로 향했습니다. 이번에는 공식적인 방문이 아니라 아버지 자격으로 간 것이었어요. 민우를 따로 불러 진지하게 이야기를 나눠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 민우야, 이제 그만 솔직하게 말해라. 아빠가 어제 전화를 받았다. 혁준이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자 민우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걸 깨달은 거였죠. 아버지, 정말 죄송합니다. 민우는 결국 눈물을 흘리며 모든 걸 털어놨습니다. 입대 초기부터 시작된 가혹행위, 매일 밤 이어지는 집단 구타, 물고문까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심각한 상황이었어요. 왜 진작 말하지 않았느냐? 아버지 입장이 어려워질까 봐서요. 참모총장님 아들이 맞았다고 하면 아버지께 피해가 갈 것 같았어요. 이런 아들의 말에 혁준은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자신을 걱정해서 그 고통을 혼자 견디고 있었던 거였어요. 하지만 동시에 분노도 치밀어 올랐습니다. 이런 일이 자신이 최고 책임자로 있는 군대에서 벌어지고 있다니요. 다른 애들은 너만 당한 게 아니지. 내 우리 분대 후임들이 더 심해요. 저는 그래도 참모총장님 아들이라고 해서 좀 봐주는 편이에요. 하지만 다른 애들은. 민우의 말을 듣던 혁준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즉시 헌병대장을 불러 정식 수사를 지시했어요. 이번에는 비공식이 아니라 공식적인 수사였습니다. 하지만 곧 예상치 못한 반발에 부딪혔어요. 윤상도 대장이 직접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혁준이, 이게 뭐하는 짓이야? 내 아들 일 때문에 군 전체를 뒤흔들 셈이냐? 내 아들 일이 아니야. 우리 군의 문제라고. 그런 식으로 나오면 너만 손해야. 정치권에서도 벌써 움직이기 시작했어. 내가 사적인 감정으로 군을 이용한다고 말이지. 윤상도의 말은 어느 정도 맞았습니다. 벌써 국회에서도 이 문제가 거론되기 시작했고 언론에서도 혁준을 비난하는 기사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참모총장의 사적 복수, 군기강, 해이의 주범 같은 표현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하지만 혁준은 물러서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특별조사위원회를 구성해서 전군을 대상으로 가혹행위 실태를 조사하겠다고 발표한 거였죠. 혁준의 발표가 나가자 군 내부는 발칵 뒤집혔습니다. 각급 부대 지휘관들이 줄줄이 혁준을 찾아와 조사 중단을 요청했어요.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군 전체가 흔들릴 수 있다는 것이었죠. 총장님, 이런 식으로 나가시면 우리 군의 위상이 땅에 떨어집니다. 국민들이 군을 어떻게 보겠습니까? 차라리 조용히 해결하시는 게. 참모총장님, 아드님만 조용히 다른 부대로 전속시키시면 되는 일 아닙니까? 하지만 혁준의 의지는 확고했습니다. 이미 선을 넘어버린 상황에서 후퇴할 수 없었어요. 무엇보다 민우뿐만 아니라 수많은 다른 병사들이 같은 고통을 겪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이상 눈을 감을 수 없었습니다. 며칠 후 더 큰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어요. 특별조사위원회의 조사 과정에서 한 병사가 몰래 쪽지를 전해준 것이었습니다. 거기에는 상상도 못할 내용이 적혀 있었어요. 매일 밤 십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집단구타, 물고문, 전기고문까지 견디다 못해 자살을 생각하는 애들도 있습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혁준은 그 쪽지를 읽으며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자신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심각한 상황이었어요. 이건 단순한 구타가 아니라 조직적인 가혹행위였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언론의 공격이 더욱 거세졌습니다. 이번에는 각도가 달랐어요. 혁준이 아들을 이용해서 군 내 자신의 반대 세력을 제거하려 한다는 음모론까지 나돌기 시작했거든요. 참모총장, 아들 빌미로 군 사조직 제거 시도, 개인적 복수심에 눈먼 최고 지휘관, 이런 기사들이 연일 쏟아져 나왔어요. 심지어 일부 기사에서는 혁준이 차기 국방장관 자리를 노리고 있으며 이를 위해 경쟁자들을 제거하려 한다는 추측까지 나왔습니다. 정치권의 압박도 만만치 않았어요. 국방 관련 국회의원들이 줄줄이 혁준을 찾아와 압박했습니다. 특히 오세훈 의원은 노골적으로 조사 중단을 요구했어요. 총장님, 지금 이 상황이 나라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군의 사기가 땅에 떨어지고 있어요. 그럼 가혹행위는 그냥 덮어두자는 말씀이신가요? 그런 게 아니라 방법을 바꿔야 한다는 겁니다. 조용히 내부에서 해결하고 제도를 개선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오세훈의 말에는 윤상도의 입김이 느껴졌어요. 둘이 서로 협력해서 혁준을 압박하고 있다는 게 분명했습니다. 압박이 절정에 달하던 어느 날 혁준에게 또 다른 충격이 닥쳤습니다. 민우가 부대에서 쓰러진 것이었어요. 갑작스럽게 의식을 잃고 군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혁준이 병원에 도착했을 때 민우는 산소호흡기를 끼고 있었어요. 의사의 진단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갈비뼈 세 개가 금이 가 있고 뇌출혈도 있습니다. 그리고 심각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증상도 보이고요. 언제부터 이 정도로 심했던 건가요? 최소 몇 주는 된 것 같습니다.
계속 참고 견디다가 한계에 도달한 것 같네요. 혁준은 아들의 침대 옆에 앉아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신이 지키려고 했던 군의 체면이 뭐 그리 대단한 건지, 아들이 이렇게 고생하는 동안 자신은 뭘 하고 있었는지. 민우가 깨어났을 때 혁준은 아들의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 민우야, 이제 그만 참지 마라. 아빠가 다 해결할게. 아버지 죄송해요. 저 때문에 이렇게 큰일이. 내가 왜 미안해하냐? 잘못한 건 아빠야. 진작 알아차렸어야 했는데. 민우는 그제야 모든 걸 털어놨습니다. 단순한 구타가 아니라 조직적이고 지속적인 가혹행위였어요. 고참 병사들이 돌아가며 후임들을 괴롭히고 간부들은 못 본 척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일부 간부들은 은밀히 동조하기도 했어요. 나만 참으면 되는 줄 알았어요. 아버지, 하지만 후임들이 매일 죽을 만큼 맞고 있어요. 어떤 애는 벌써 두 번이나 자살 시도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 말을 들은 혁준은 더 이상 망설일 수 없었습니다. 이건 자신의 아들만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군 전체에 만연한 악습이었고 누군가는 반드시 이를 뿌리 뽑아야 했습니다. 병원에서 나온 혁준은 곧바로 국방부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전격적으로 정군 지휘관 긴급회의를 소집했어요. 더 이상 뒤로 미룰 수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회의장에 모인 지휘관들의 반응은 차갑기만 했어요. 대부분이 혁준의 결정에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총장님, 이런 식으로 나가시면 우리 모두 죽습니다. 한 부대의 문제를 전군으로 확대시킬 필요가 있습니까? 차라리 총장님께서 사퇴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말은 윤상도가 한 것이었어요. 드디어 본색을 드러낸 거였습니다. 혁준을 몰아내고 자신이 그 자리를 차지하려는 속셈이었죠. 윤상도의 노골적인 도전에 혁준은 오히려 냉정해졌습니다. 이제 상황이 명확해졌어요. 단순히 가혹행위 문제만이 아니라 군 내부의 권력 다툼이 얽힌 복잡한 사안이었습니다. 상도야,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알겠어. 하지만 내가 물러난다고 해서 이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야. 그래, 내가 물러나면 조용히 정리할 수 있어. 굳이 이렇게 시끄럽게 만들 필요 없다고. 그럼 앞으로도 계속 병사들이 맞아도 모른 척 하자는 거냐? 세상이 그렇게 이상적이지 않아. 혁준아, 현실을 봐야지. 둘의 대화를 들으며 다른 지휘관들은 숨을 죽이고 있었어요. 수십 년간 함께 복무해온 동기생 둘이 이렇게 정면으로 맞서는 건 처음 보는 일이었거든요. 며칠 후 정치권의 압박이 더욱 거세졌습니다. 국회에서 혁준에 대한 해임 건의안까지 논의되기 시작했어요. 오세훈 의원이 주도하는 일이었습니다. 참모총장이 사적인 감정에 휘둘려 군 전체를 혼란에 빠뜨리고 있다.
이는 명백한 직무유기다. 언론의 공격도 계속되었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좀 다른 각도에서 접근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혁준의 진정성을 의심하는 기사를 내보냈어요. 참모총장, 아들 이용해 군 사조직 제거하려는 것 아니냐. 개인적 복수심에 눈먼 최고 지휘관, 과연 적절한가. 이런 제목의 기사들이 연일 쏟아져 나왔습니다. 심지어 일부에서는 혁준이 차기 국방장관 자리를 노리고 있으며 이를 위해 경쟁자들을 제거하려 한다는 음모론까지 제기했어요. 하지만 혁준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민우가 병원에 누워있는 모습, 그리고 다른 병사들도 같은 고통을 겪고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면 물러설 수 없었어요. 며칠 후 예상치 못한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민우와 같은 부대에 있던 한 병사가 용기를 내어 언론에 직접 증언을 한 것이었어요. 저희는 매일 밤 집단 구타를 당했습니다. 물고문, 전기고문까지 견디다 못해 자살을 생각하는 동료들도 있었어요. 장민우 병사는 오히려 저희를 보호하려고 했습니다. 이 증언을 시작으로 다른 피해자들도 하나둘씩 나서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익명으로, 나중에는 실명으로까지 그들의 증언은 혁준의 주장이 정당했음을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정치권과 군 내부의 압박은 오히려 더 거세졌어요. 이제 후퇴할 수 없는 상황까지 온 것이었습니다. 윤상도와 오세훈은 마지막 카드를 꺼내들었어요. 총장님, 이제 선택하십시오. 총장직을 유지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군의 안정을 택하시겠습니까? 오세훈의 말에는 협박이 섞여 있었어요. 만약 혁준이 계속 고집을 부린다면 정치적으로 완전히 매장시키겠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또 다른 폭탄이 터졌어요. 특별조사위원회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한 것이었습니다. 가혹행위가 단순히 일개 부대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 부대에서 조직적으로 이뤄지고 있었고, 심지어 일부 고위 간부들도 이를 묵인하거나 은밀히 동조하고 있었다는 것이었어요. 조사 결과에 따르면 연대장, 사단장, 심지어 군단장까지도 이런 일들을 알고 있었지만 쉬쉬하며 넘어갔다는 것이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일부는 군기 확립이라는 명목으로 오히려 이를 부추겼다는 사실이었어요. 모든 증거가 드러난 상황에서 혁준은 마지막 결단을 내렸습니다. 정군 지휘관 회의를 다시 소집하고 이번에는 모든 걸 공개하기로 한 것이었어요. 회의장에 모인 지휘관들 앞에서 혁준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켜야 할 건 군의 체면이 아닙니다. 우리 부하들의 생명과 인권입니다. 총장님, 아직도 그런 소리를. 윤상도가 말을 끊으려 했지만 혁준은 계속했어요. 군 기강은 폭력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정의에서 나오는 겁니다. 은폐하고 가혹행위에 가담한 모든 사람들 계급을 불문하고 처벌하겠습니다. 혁준의 발표가 끝나자 회의장은 술렁였어요. 일부는 박수를 쳤지만 대부분은 당황한 기색이었습니다. 이제 정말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 것이었어요. 며칠 후 조사 결과가 공식 발표되었습니다. 연루된 간부들의 명단이 공개되고 연대장부터 군단장까지 줄줄이 보직 해임 및 군검찰 송치 조치가 내려졌어요. 군 역사상 유례없는 대규모 숙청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언론과 정치권에서 혁준을 맹렬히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피해자들의 증언, 영상이 공개되면서 여론이 급격히 바뀌었어요. 국민들은 혁준의 용기에 박수를 보냈고 오히려 그동안 이런 일을 묵인해온 군 간부들과 정치인들을 비난했습니다. 참모총장의 아버지다운 결단, 군의 진짜 아버지가 나타났다. 언론의 논조도 완전히 바뀌었어요. 혁준을 비난하던 기사들은 자취를 감추고 오히려 그의 정의로운 결단을 칭찬하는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하지만 혁준 자신은 이미 마음을 정한 상태였어요. 이런 일이 벌어진 것에 대한 최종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결국 혁준은 참모총장직에서 물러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일의 최종 책임은 최고 지휘관인 제게 있습니다. 저는 총장직을 사임하겠습니다. 혁준의 사임 발표에 국민들은 오히려 아쉬워했어요. 용기 있는 결단을 내린 지휘관을 잃는다는 것이 안타까웠거든요. 하지만 혁준의 뜻은 확고했습니다. 사임 전 마지막으로 혁준은 군에 여러 제도를 도입했어요. 피해자 보호제도, 인권교육 강화, 고충신고 시스템 등 이런 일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하는 안전장치들이었습니다. 마지막 날 민우는 완전히 회복되어 아버지를 만나러 왔어요. 건강해진 아들의 모습을 보니 그동안의 고생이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버지, 고생 많으셨어요. 아니야, 민우야, 아빠가 진작 알아차렸어야 했는데. 아니에요. 아버지께서 지킨 건 저만이 아니라 모든 후임들이에요. 이제 우리는 안전하게 군 생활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제복을 벗은 혁준은 아들과 나란히 걸으며 말했습니다. 민우야, 내가 지킨 건 군의 체면이 아니라 너희들의 생명이었단다. 그렇게 혁준은 군을 떠났지만 사람들은 그를 군의 진짜 아버지라고 불렀습니다. 때로는 큰 용기가 작은 변화를 만들고 그 작은 변화가 결국 세상을 바꾸는 법이니까요. 혁준의 선택은 한 아버지의 사랑에서 시작되었지만 결국 모든 군인들의 아버지가 되는 길이었습니다.